살아서 만납시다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올 저그보다 썩은 게 올 테란이라 생각하고요. 물론 올테리, 올테란이 강한 저 종족전이 있어. 상대가 올저그일 때. 어, 올저그 대 올테란은 올테란이 이기, 이기는데, 자, 엔간하면 올테란 가지고 이기기가 좀 빡세거든요. 자, 메카닉. 자, 일단 상대 종족은 일단 토스 하나 초이스고요. 자, 정찰. 자, 상대 종족부터 파괴해야 됩니다. 니가 해? 자를 어떻게 삶아지게 해야 되나? 자, 저프테. 어, 저프테면은 좀 할만한데? 자, 일단 테란만 일단 좀 빨리 치기 뿌면 할만한, 할만할 것 같거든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상대 토스라 못 조질 듯. 자, 상대 토스가 아마 잘도 구경하고 자빠져 있겠다, 그죠? 자, 토스가 도와주기 때문에. 자, 일단은 어? 완전 초보인데? 엠베를 지어놨는데요. 자, 거의 뭐 컴퓨터급. 거의 컴퓨터급이고요. 자, 거의 컴퓨터급. 대신에 저 한시가 이제 저 골로 갈 때 저를 하나를 까겠습니다. 어, 오히려 저 친구를 약간 미끼로 활용을 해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
자, 저 친구를 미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의 뭐 컴퓨터급. 삼가스까지. 자, 저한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벙커 하나 박아주고요. 자, 입구 바깥쪽으로 한번 살 나가봅니다. 자, 포토를 또 할 수가 있거든요. 입구에. 자, 일단 포토를 안 하네요. 자, 입구에 만약에 상대 병력이 보인다. 그럼 바로 뒤쪽으로 빼면서 이 벙커까지 끌고 들어와야 돼요. 자, 포토러시죠. 입구. 자, 종족이 불리할 때는 불리할 때는 이렇게 사거리업을 먼저 찍어줍니다. 일단 사거리업이 딱 되는 타이밍에 아홉 시 테란한테 한번 시비를 걸어가지고 싸움을 유도해서 일단은 잡아먹는 걸 일단 목표로 먼저 사거리업을 찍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엠베. 오씨, 그냥 들어가면 끝나는데? 자, 상대가 지금 메딕 달고 오고 있죠? 자, 상대 무조건 스팀팩부터 찍었을 거란 말이에요. 자, 사거리업 딱 되자마자 바로 싸웁니다.
Upgrade complete.
오케이, 바로 싸웁니다. 자, 녹았죠, 상대? 오케이. 요게 이제 사거리업 타이밍이죠. 자, 상대는 당연히 이제 메딕이 있기 때문에 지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덤볐을 거예요. 자, 좀 더 모아서 테란 마무리 지어버리고요. 맞기만 해! 자, 맞기만 하면, 마, 맞기만 하면 돼. 곧 저 아홉 시 테란 골로 가. 자, 스팀팩도 되고요. 자, 메딕 한 부대 딱 달고 과감하게 아홉 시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.
Research complete. Not enough minerals.
자, 아홉 시를 안 끝내면은 옆탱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골 때릴 수 있어요.
Base is under attack.
벌써 역탱이 시작됐죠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오케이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코 마무리! 빨리! 자, 지금 상대 저그가 근데 놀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저그 나오기 전에 조져야 됩니다. 코 가자! 거의 다 밀었다. 가자고 이 컴퓨터 끄봐.
Upgrade complete.
예! <laughs> 아, 야, 뮤탈이네. 또 달림! 할만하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Add-on complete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발키리가 뜨고 나서 왔으면 좋겠네요.
자, 오가스. 자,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발키리가 좀 돌아가니깐요.
Add-on complete. Complete. Research complete. Add-on complete.
자, 그래도 테란이 약간 골치 덩어리인데. 야, 둘 다 뭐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
Add-on complete.
이것들아. 끝까지 하자. 자, 끝까지 합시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래서 이걸 이겼어. 미쳤다. 이걸 이겼다. 자, 오케이. 이제 팩 더 늘리고요. 토스 남았어요. 자, 어, 자, 박스 했습니다.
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
자, 아이고. 형님들 유즈맵 자주 하나요? 무슨 유즈맵이 재밌나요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Add-on complete.
메이드 벗기기가 <laughs> 여섯 시간 동안 할만하던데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도라이들이구만 이거.
Good. 나도 같이 할까? 좋지. <laughs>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끈기가 있어야 된다는데. 자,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Add-on complete.
자, 어쨌거나 와, 이걸 나 이긴 게 너무 신기하네요. 이거 어떻게 이겼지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뮤탈 떴을 때만 해도 와, 이거 어렵겠다 싶었거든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팩토리 쭉 늘려주면서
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
귀요미. 자, 날리면서 구에 멀티했다. 제거 가자.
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
자, 이제 풀가스 가주면서 자, 곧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어차피 뭐 상대를 못 이기는데 이걸 끝까지 일단은 뭐 하고는 있습니다. 끈기는 있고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바로 탱크 drop으로 마무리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피카수.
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
피카수. 뭐 끝까지 진짜 열심히 한다. 상당히 아름답네. 자, 엘리 시켜버리고.
와, 근데 이게, 이긴, 이긴 거 너무 신기하다. 어떻게 이겼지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배신 좀 해봐. <laughs> 그래, 별씨. 자, 일단 저는 배신당해도 일단 이길 자신 있습니다. 어, 얘들 별거 아닙니다. 어, 배신당해도 이길 자신 있어요. <laughs> 자, 엘리 친구 욕 엄청 먹고 있네요, 상대. 오케이, 끝. 자, 와, 이거 어떻게 이겼지, 근데? 미쳤는데요, 이거?